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년 유월 삼십일 최병묵의 팩트 시작하겠습니다. 박영수 전 특별검사에 대한 구속영장이 법원에 의해서 기각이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느냐? 이 기각된 이유는 무엇 때문인가? 뭐 이런 것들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서울중앙지방법원의 유창훈 영장전담 부장판사 기각하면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혐의 주요 증거인 관련자들 진술을 신문 결과에 비추어 살펴볼 때 금품의 실제 수수 여부, 금품 제공의 약속의 성립 여부 등에 관해 사실적, 법률적 측면에서 다툼의 여지가 있다. 현 시점에서 피의자를 구속하는 것은 방어권을 지나치게 제한하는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검찰이 혐의점으로 내세운 거는 우리은행 이사장 의장, 이때 대략 한 이천십오 년 구월간입니다. 그 재직 당시에 대장동 민간사업자, 특히 남욱 변호사한테 이백억 원 상당의 그 뇌물을 받기로 약속을 했다. 그 다음에 우리은행 내부에서 아, 이 대장동 사업에 최종적으로 참여 안 합니다라는 결정을 내리니까 그 다음에는 그러면 대출 이거를 할 수 있도록 뭐 보증서 같은 걸 써달라, 여신의향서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걸 써달라 이런 청탁을 받고 실제 써줬습니다. 천오백억 원 정도. 그러니까 이제 그것이 뭐 성남의뜰이 대장동 우선 사업자로 선정되는데 상당히 기여를 했다. 근데 글쎄 뭐 제가 보기에 뭐 그거 기여한 건 아니고 이미 짜고 친 거죠. 성남시, 이재명 성남시하고 짜고 쳤기 때문에 뭐 그게 결정적인 기여를 하진 않았겠지만 적어도 그 성남시가 성남의뜰을 대장동 사업자로 우선, 우선협상 대상자로 선정할 때 우리은행이 천오백억의 여신의향서를 거기다 첨부를 했다. 근데 거기에 박영수 전 특검이 관여를 했다. 이제 이런 게 검찰 혐의입니다. 그리고 그 대가로 이천십오 년 사월에 오억 원을 받았다. 그 다음에 이천십오 년에 대한변호사협회 회장 선거를 박영수 전 특검이 나왔는데 그 선거 비용으로 삼억 원을 받았다. 이래서 총 팔억 원을 받았다는 혐의입니다. 그리고 박영수 전 특검하고 같이 그 과거에 특검보를 했던 양재식 전 검사, 변호사. 어제 오후에 영장전담, 아, 저 영장실질심사를 받았는데 역시 똑같은 이유로 기각이 됐습니다.
이런 데에 대해서 이제 검찰은 관련자들 진술, 예를 들어서 자, 우리은행이 실제 검토했던 건 사실이니까 우리은행 이사회 당시에 뭐 검토했던 이런저런 자료, 관련자 진술, 뭐 증거들 이런 걸 제출을 했다고 하는데, 그런데도 영장이 발부가 되지 않았다. 검찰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영장 기각이 된 이후에 다수의 관련자들 진술과 이를 뒷받침하는 객관적 증거들에 의하면 청탁 대가로 금품을 수수하거나 약속한 점이 충분히 인정된다. 납득하기 어렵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그러면 곽상도 전 의원, 곽상도 전 의원도 변호사입니다. 검사 출신이고요. 곽상도 전 의원도 처음에 영장이 기각됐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보강수사를 거쳐서 한 두어 달쯤 뒤인가요? 이제 영장이 결국 발부되고 구속되고 뭐 그렇게 됐는데 일 심에서 이 부분과 관련해서 무죄가 나왔죠. 그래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뭐냐 도대체 법조인들끼리 봐주기냐? 뭐 이렇게 이제 논란이 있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다시 들여다보겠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무슨 문제가 생기느냐. 박영수 전 특검이 누굽니까? 그 국정농단 수사팀의 팀장이고 거기에 수사팀장이 윤석열 대통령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의 상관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윤 대통령이 봐주고 있는 것 아니냐. 이렇게 이제 의혹이 생길 수밖에 없죠. 이 의혹은 저는 합리적 의혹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국회에서 안 되겠다, 이 오십억 클럽은. 물론 이재명의 대장동 리스크를 물타기 하려는 측면도 있죠. 대장동 리스크하고 이재명의 대장동 리스크하고 오십억 클럽하고 직접적인 연관은 없습니다. 오히려 연관이 있다면 그 오십억 클럽 멤버 중에 권순일 전 대법관, 그 사람이 이재명 대표의 선거법 위반 사건을 무죄로 만드는데 결정적 기여를 한 것 아니냐. 그러니까 재판 거래가 있는 것 아니냐. 오히려 그런 증거들이 있죠. 그러나 뭐 돈이 오간 거에 뭐 직접적으로 그 두 사건이 연루되어 있는 것 같지는 않고 뭐 조사를 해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자, 어쨌든 그 물타기 성격이 있죠. 그러나 민주당이 앞장서서 이 오십억 클럽에 대한 수사 특검 요구했고 그걸 패스트트랙에 태웠습니다. 그럼 패스트트랙 지금 진행 중입니다. 뭐 법사위로 갔다가 뭐 이렇게 해서 진행 중이고, 늦어도 십이월까지는 국회에서 특검법에 대한 표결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인다. 자, 그렇게 되면 십이월까지 만약에 검찰이 이 수사를 제대로 매듭짓지 못하면 특검으로 넘어가게 되는데, 그러면 이제 검찰이 자칫 잘못하면 윤석열 대통령이 진짜 봐줬다, 이제 이런 오해를 사기에 십상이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알기로는 이번에 여권에서 뭐 여권 뜻대로 되는 건 아니지만 뭐 여권의 뜻을 어느 정도 파악하고 검찰이 진짜 파헤쳐봐야 되겠다라고 의지를 가지고 파헤치고 있는 것으로 저희는 취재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윤석열 대통령이 박영수 방탄 포기 뭐 이렇게 제가 그 유튜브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 방탄하지 않겠다 이거지. 방탄할 수도 없다 지금 상황이. 그런데 이제 영장이 기각되면 많은 사람들이 또 이런 오해를 합니다. 영장 청구 자체가 쇼 아니었어? 기각될 만큼 정도만 했던 거 아니야? 뭐 이렇게 오해를 사기 십상입니다. 글쎄 제가 확인해 본 바에 따르면, 취재한 바에 따르면 그거는 진짜 오해인 것 같다. 그러면 결국 이번 영장 기각 사태가 검찰 때문인 건 아닌 것으로 보이고, 그럼 누구 때문이냐? 이럴 때 이제 많은 사람들이 또 영장 전담 판사가 혹시 뭐 박영수 전 특검이나 양재식 전 특검보나 뭐 이런 사람들하고 뭔가 연결되어 있는 것 아니냐, 뭐 또는 뭐, 뭐 진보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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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보수다, 뭐 막 이런 여러 가지 이제 얘기가 있는데, 글쎄 그 부분과 관련해서는 아직 뚜렷하게 드러난 건 없습니다. 아무도 모른다는 얘기죠, 지금. 어떤 언론 매체도 그 부분에 관해서 보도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물론 오늘 이후에 또 많은 사람들이 이 영장 전담 판사가 과거에 뭐 기각했던 사례, 발부했던 사례 뭐 이런 걸 들어서 영장 판사를 공격할 수도 있지만, 그거는 그야말로 정치적 공격인 것으로 보이고, 저는 일단 영장 전담 판사의 결정을 믿을 수밖에 없는데, 다만 영장이 이렇게 기각된 그 이유는 검찰의 이유는 아닌 것 같고 법원의 이유가 좀 있는 것 같다. 왜냐면 법조인들의 경우에는 뭐 한 다리만 건너면 뭐 다 이리저리 형님 동생 하는 사이고 아는 사이고 뭐 그렇게 되겠죠. 뭐 특정 학교 뭐 이런 데로 편중돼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어쩔 수 없는 측면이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팔이 안으로 굽고, 그러니까 검찰이 법조인에 관해서는 더욱더 치밀한 수사를 하지 않으면 법원의 문턱을 넘기가 어렵다. 그게 윤석열 대통령이 맨날 파헤쳐라 라고 하는 카르텔 아니겠습니까? 법조 카르텔. 법조 카르텔 무섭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보면 그 사법시험 합격자 수 인원 늘리지 않는 거, 늘리자는 게 늘 법사위에, 그 변호사들이 많은 법사위에 가서 제동이 걸렸던 거 아니겠습니까? 거기다 로비스트법 지금도 안 되고 있습니다. 왜? 로비스트법이 안 되면 그 일을 변호사들이 다 할 수 있거든요. 법조 카르텔. 그게 우리나라의 다른 어떤 카르텔보다도 강하다 하는 건 뭐 다 알려져 있는 얘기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그 법조 카르텔의 일환으로 결국 박영수 전 특검의 그 영장, 구속영장이 기각된 것 아니냐. 이렇게 우리가 합리적으로 의심을 해볼 수가 있겠다. 검찰의 문제는 아닌 것처럼 보이니까. 어, 그런데 뭐 그것도 근데 현재로서는 근거는 없습니다. 어, 그러니까 그거는 앞으로 현장 기자들과 법조계를 중심으로 왜 이 영장이 기각됐는가, 수사 미진인가 아니면 법조 카르텔 때문인가, 뭐 이런 부분에 관한 진상규명이 좀 있어야 하겠다. 그러나 제가 이리저리 알아본 바로는 차라리 법조 카르텔로 보는 것이 더 합리적인 분석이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드리겠고요. 아니면 또 하나 뭐 이런 것이 있을 수 있습니다. 박영수 전 특검이 뭐 정말 뛰어난 법률가니까, 그러니까 잘 이 영장전담 판사 신문에 대응을 해서 방어를 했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 그런 경우는 그 이게 창과 방패 아닙니까? 창이 날카로우면 아무리 훌륭한 방패로도 막을 수 없다. 어, 좀 그렇게 보고요. 자, 이렇게 되면 앞으로 그러면 오십억 클럽 수사는 어떻게 되느냐? 뭐 일단 구속 수사를 못하면 어, 제동이 걸리고, 왜냐하면 검찰은 박영수 전 특검을 구속하고, 응? 박영수 전 특검의 범죄 혐의를 조금 더 구체화해서 사법 처리를 한 다음에 곽상도 전 의원 보강수사, 그것도 여전히 하고 있죠. 그 다음에 이제 홍선근 머니투데이 회장, 권순일 전 대법관 이쪽으로 점점 더 해서 원래 오십억 클럽 멤버가 여섯 명이거든요. 그 여섯 명을 차례로 수사를 하겠다 했는데 일단 문턱에서, 문턱에서 제동이 걸렸다. 그러니까 그러면 박영수 전 특검 구속영장 재청구 안 하냐? 어, 제가 예상컨대는 재청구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그 현 여권이 이 오십억 클럽을 여기서 잘못 핸들링 했다가는 특검에 되치기 당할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재청구를 한다. 뭐 한두 달쯤 보강수사를 통해서 박영수 전 특검에 대한 영장을 다시 청구할 것으로 보인다. 뭐 그때 어떻게 될 것이냐, 뭐 그거는 또 그때 가봐야 되는 거죠. 어, 그렇기는 하지만 일단 제동이 걸렸지만 검찰의 의지가 꺾인 것은 아닌 것으로 보인다. 어, 뭐 이런 정도로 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